친딸을 살해한 누명을 쓰고 25년간 억울한 옥살이를 한 이한탁 씨가 드디어 영구 석방됐습니다. 뉴저지주 최대 한인 축제인 추석맞이 대잔치가 한 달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뉴저지 한인회가 준비에 한창입니다. 대한항공이 미주 노선 항공료 담합으로 인한 배상금을 이르면 다음 달부터 지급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시티그룹이 부당한 수수료를 받은 혐의로 고객들에게 450만 달러를 환불하기로 합의했습니다. 공화당 대선 후보 도널드 트럼프의 열풍이 예상치를 넘어 갈수록 거세지고 있습니다. 이상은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N 뉴스입니다. 친딸을 살해한 누명을 쓰고 무려 25년간 억울한 옥살이를 했죠. 이한탁 씨가 드디어 영구 석방됐습니다. 항소법원은 검찰의 유죄 주장에 대해 당시 증거는 미신 수준이었다는 원심의 판결을 유지했습니다. 필라델피아에 있는 제3순회 연방항소법원은 19일 지난해 이 씨의 보석 석방을 승인했던 펜실베니아주 중부지법의 판결을 유지한다고 판시했습니다. 펜주 중부지법은 지난해 8월 이 씨에게 유죄 판결을 내렸던 25년 전 원심의 증거가 불충분하다며 당시 판결과 형량을 무효화하고 보석을 승인했습니다. 하지만 이 씨를 기소했던 펜주 먼로카운티 검찰이 중부지법의 결정에 항소했고 지난 6월 항소법원에서 구두 심리가 열린 뒤 이날 최종 판결이 나왔습니다. 검찰은 이 씨의 유죄를 주장하고 형량을 다시 회복시켜줄 것을 요청했지만 항소법원은 당시 증거는 과학이 아닌 미신 수준이었다는 이 씨 측의 변론을 인정하고 하급법원의 판결을 선택했습니다. 이에 따라 이 씨는 법적으로 완전히 자유의 몸이 됐습니다. 이 씨 구명위원회 크리스 장 대변인은 검찰이 항소법원에 재심리를 요청하거나 대법원에 상고할 수도 있지만 법원에서 받아들일 가능성은 매우 희박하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이 씨는 현재 보석 석방 후 플러싱 모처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뉴저지주 최대 한인 축제인 추석맞이 대잔치가 한 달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뉴저지 한인회는 성공적인 행사를 위해 분주한 모습인데요. 한인회는 오늘 기자회견을 열고 올해는 정상급 연예인 공연과 다양한 행사로 역대 최대 규모로 치러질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금홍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뉴저지 한인회가 준비 중인 올해 추석맞이 대잔치는 오는 9월 26일과 27일 양일간 리치필드 팍 뉴 오버팩 공원에서 열립니다. 이번 추석맞이 대잔치에서는 한국을 대표하는 락그룹 부활과 폭발적인 가창력의 소유자인 소양, 그리고 힙합그룹 언터처블 등이 화려한 무대를 선보일 계획입니다.
연예인 공연 이외에도 추석이면 즐겨했던 한국 전통놀이 체험과 한복 패션쇼, 미주 한인 경찰협회의 다양한 경찰 시범 행사와 채용 박람회 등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행사 프로그램이 준비 중입니다.
이번에 저희가 이제 최대로 많은 인원을 모으기 위해서 다방면으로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vendor들도 많이 좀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한인회는 그동안 한인사회의 숙원 사업이었던 회관 마련을 위해 이번 추석맞이 대잔치 수익금 일부를 회관 건축 기금으로 사용할 계획이라며 많은 한인들의 참여와 관심을 당부했습니다.
올해 남겨지는 수익금의 일부를 뉴저지 한인회관 기금 건립 기금 모금으로 이제 적립을 해서 뉴저지 한인회관을 설립을 하는데 이제 초석을 다지기로 이제 방향을 잡았고요.
한편 동포들의 노래 실력을 겨루는 KBN 나도 가수다도 추석맞이 대잔치에서 열립니다. 27일로 예정되어 있는 나도 가수다는 최우수상에게 한국 왕복 항공권이 주어집니다. 나도 가수다 신청은 KBN 방송국 사업국에서 받고 있으며 참가자는 예선을 통과해야만 본선 무대에 오를 수 있습니다. KBN NEWS 금홍기입니다.
지난 2003년 한인 자본으로 서부 지역에 문을 연 태평양은행이 동부 지역으로 진출했습니다. 오늘 태평양은행은 뉴저지 포트리에 동부 1호점을 개설하고 본격적인 영업에 들어갔습니다. 금홍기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태평양은행은 뉴저지 포트리 르모인 애비뉴 선상의 포트리 플라자에 새롭게 문을 열고 손님 맞을 채비를 마쳤습니다.
Bank has been growing fast, strong, and steadily.
태평양은행 조혜영 행장은 태평양은행의 동부 진출은 자력 진출이라는 데 큰 의미가 있다며 동부지역 한인들은 아직 많이 활용하고 있지 않은 모바일 뱅킹을 적극 홍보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Currently, it is very exciting, remarkable for some time soon. We have a short history with only 12 years of
우리가 이제 테스트 케이스로 오픈을 했는데 손님들 좀 찾아보고 그러니까 너무 반응도 좋으시고 여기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커뮤니티를 위해서도.
태평양은행은 서부지역에서 연간 1,200만 달러의 영업이익을 낼 만큼 내실이 튼튼한 은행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또 내년 주식시장 상장으로 제2의 도약을 꿈꾸고 있는 태평양은행은 이미 주식시장에 상장된 한인은행과 한국계 은행을 제외할 경우 자산 규모가 전국 1위입니다.
Dallas, New Jersey, Orange County in Los Angeles, and two Seattle offices Portland.
태평양은행에서는 주택 모기지와 SBA loan, 자동차론 등 각종 융자 상품을 마련하고 있으며 입출금과 송금 업무 등 일반 은행 업무를 포함한 모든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It is very exciting, remarkable for Pacific City Bank.
KBN NEWS 금홍기입니다.
대한항공이 미주 노선 항공료 담합으로 인한 배상금을 이르면 다음 달부터 지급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미주 지역의 고객 7만여 명에게 총 6,500만 달러가 지급됩니다. 이번 집단 소송 대리인의 공식 홈페이지인 대한항공 승객 반독점 소송 화해 웹사이트는 19일 현재 쿠폰과 현금 보상에 대한 마지막 확인 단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청구서 검증 후 확인된 항공권 구매 숫자에 근거해 현금과 쿠폰이 2015년 늦여름쯤 집단 소송의 구성원에게 우편으로 보내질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에 따라 대한항공으로부터 배상을 받기 위해 신청한 미주 지역의 고객 7만여 명은 빠르면 다음 달부터 보상을 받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대한항공은 지난 2013년 미주 노선 항공권의 가격 담합 혐의로 집단 소송을 당해 원고 측에 총 6,500만 달러의 배상금을 주기로 합의했습니다. 뉴욕에서는 지난 2013년 퀸즈 한인회가 대한항공 부당요금 신청 범동포위원회를 발족했습니다. 이후 2000년 1월 1일부터 2007년 8월 1일까지 문제 기간 동안 대한항공을 탑승한 뉴욕 한인 1,200여 명을 상대로 피해 신청 서비스를 그해 12월까지 제공했습니다. LG전자가 연방정부에 182만 5천 달러의 과징금을 물게 됐습니다. 소비자 제품안전위원회는 LG전자가 불량 제품에 대한 자발적 신고 규정을 위반했다고 밝혔습니다. 소비자 제품안전위원회는 LG전자가 182만 5천 달러의 과징금을 내기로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2003년부터 2005년까지 LG전자의 한 제습기 냉각장치에 결함이 생기면서 일부 소비자는 집에 화재가 발생하는 피해를 입었습니다. 이에 따라 LG 측은 지난 2012년과 2013년 이들 제품에 대한 리콜을 실시했습니다. 하지만 소비자 제품안전위원회는 LG전자가 리콜을 실시하기 전 연방정부에 신고하도록 돼 있는 규정을 지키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LG 측은 정밀 조사 결과 해당 제습기는 문제가 없는 것으로 판명났다며 다만 법적 분쟁보다 소비자 보호 가치를 존중한다는 의미에서 위원회와 합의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시티그룹이 은행 고객들에게 부당한 수수료를 받은 혐의로 적발됐습니다. 시티그룹 글로벌 마켓은 고객들에게 450만 달러를 환불하기로 합의했습니다. 뉴욕주 검찰은 19일 시티그룹의 자회사인 시티그룹 글로벌 마켓이 15,000명의 고객에게 수수료 이자와 원금 등 450만 달러를 환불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가운데 뉴욕에서는 2,700여 명에게 65만 7천 달러가 환불됩니다. 검찰은 일정 기간 투자 계좌에서 활동이 없는 경우에는 수수료를 부과하지 못하는데 시티그룹 글로벌 마켓이 이를 위반했다고 밝혔습니다. 수수료가 부과된 고객들은 시티그룹 글로벌 마켓에 연락해 리베이트를 받을 수 있지만 시티그룹 측은 리베이트 제공을 약속하고서도 이를 제대로 이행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검찰은 지난 2012년 웨스트체스터에 거주하는 한 고객이 시티그룹 글로벌 마켓을 대상으로 불만을 제기하면서 본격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시티그룹 글로벌 마켓은 지난해 10월에도 3만 1,000명의 고객에게 규정보다 높은 자문 수수료를 부과했다가 1,600만 달러를 돌려주기로 합의한 바 있습니다. 맨해튼과 뉴저지를 잇는 허드슨 리버 터널은 지어진 지 무려 100년이 넘었습니다. 잦은 말썽으로 시설 교체가 시급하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새 터널 건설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지난 18일 앤소니 폭스 연방교통부 장관과 크리스 크리스티 뉴저지 주지사는 로버트 메넨데즈, 코리 부커 연방 상원의원과 게이트웨이 프로젝트 성사를 위해 적극 협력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새 터널을 짓는 데 필요한 약 200억 달러의 건설 비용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당초 폭스 장관은 뉴욕과 뉴저지 주정부가 연방정부로부터 건설 비용을 대출받아 추후에 갚는 방식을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앤드류 쿠오모 뉴욕 주지사는 주민들의 세금 부담을 이유로 대출 방식의 예산 마련을 거부했습니다. 앤드류 쿠오모 주지사는 성명을 통해 터널 건설에는 적극 찬성한다면서도 비용 문제 해결이 시급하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해 18일 모임 참석자들은 지원금 제공 방식의 연방정부 지원안을 모색하고 연방정부와 주정부가 건설 비용을 고루 분담할 수 있는 방안을 찾기로 합의했습니다. 한편 현재 허드슨 리버 터널은 지어진 지 100년이 넘어 전면 보수가 시급한 상황입니다. 공화당 대선 후보 도널드 트럼프의 열풍이 예상치를 넘어 갈수록 거세지고 있습니다. 공화당 내 후보 1위에 이어서 이젠 힐러리 클린턴 전 국무장관까지 위협하고 있습니다. 공화당 대선 후보 가운데 최고의 인기를 노리고 있는 도널드 트럼프는 CNN 방송과 여론조사기관 ORC가 공동 실시한 여론조사 결과에서 45%의 지지율을 기록했습니다. 민주당의 최유력 대선 주자인 힐러리의 지지율 51%와 단 6%포인트 차입니다. 한 달 전만 해도 두 후보의 지지율 격차는 16%포인트였지만 이날 조사에서는 크게 좁혀졌습니다. 특히 공화당 성향의 유권자들이 대거 트럼프를 지지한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공화당 성향 유권자들의 트럼프 지지도는 지난 7월 67%에서 1개월 새 79%로 대폭 올랐습니다. 반면 힐러리의 경우 민주당 성향의 유권자 지지율은 47%로 지난달에 비해 오히려 9%포인트 낮아졌습니다. 애초 트럼프의 돌풍은 대선 레이스 초반에 반짝 인기쯤으로 여겨졌지만 이제 가장 강력한 대선 후보로 꼽히는 힐러리를 위협할 정도로 커졌습니다. 대선 후보 경선이 당초 예상됐던 구도와는 달리 예측 불허의 국면으로 접어들고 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2013년 말 기준 미국 내 한인 불법 체류자는 약 19만 2천 명으로 추산됐습니다. 전체 불체자 가운데 1.7%를 차지했고 출신 국가별로는 8번째로 많았습니다. 이민정책연구소 MPI는 19일 미국 내 불체자 추산 통계를 발표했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2013년 말 기준 한인 불체자 인구는 19만 2천 명으로 전체 불체자 수 1,102만 명의 1.7%를 차지했습니다. 지난 2000년의 추정치 5만 5천 명과 비교해서 249% 늘어났고 23년 전인 1990년 추정치인 2만 4천 명보다는 무려 700%가량 급증했습니다. 특히 2010년 인구 센서스에서 집계된 미국 내 전체 한인 142만 3,784명 가운데 무려 13.4%에 해당하는 수치입니다. 출신 국가별로는 멕시코가 619만 4천 명으로 가장 많았고 과테말라 70만 4천 명, 엘살바도르 43만 6천 명이 1, 2, 3위를 차지했습니다. 그 뒤로 온두라스, 중국, 인도, 필리핀 순으로 조사됐고 한국은 8위에 랭크됐습니다. 중남미 국가를 제외하고는 중국과 인도, 필리핀에 이어 네 번째로 많았습니다. 한편 불법 청년 추방유예 수혜 대상 가운데 한인은 4만 5천 명으로 추산됐습니다. 하지만 올해 3월 말까지 추방유예 신청을 한 한인은 약 9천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잠시 후 KBN 뉴스가 계속됩니다. 이어서 LA 지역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미국에서 한국으로 물품을 보낼 때 개인 통관 번호를 기입하도록 한 제도가 시행된 지 약 5개월이 지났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규정을 잘 몰라서 배송이 지연되는 경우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김정균 기자입니다.
올해 3월 1일부터 전면 시행된 개인통관 고유번호 제도. 한국으로 물품을 보낼 때 수령인의 주민등록번호 대신 개인통관번호를 기입해야 하는 것으로 식품과 약품, 화장품 등은 반드시 이 번호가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화장품이나 약품들이 통관 고유번호 없이 배송하게 되면 한국 세관에서 통관 절차가 까다로워져 배송일에 차질이 생길 수 있습니다.
주민번호를 하게 되면 세관에서 좀 더 검사율이 높아지고 그리고 그에 따라서 이제 저희 업체에서도 이제 페널티가 좀 있는 거, 그 차이가 있습니다.
개인 통관 번호는 한국관세청 웹사이트로 들어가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따로 회원가입 절차 없이 공인인증서만 있으면 발급이 가능합니다. 최근엔 인터넷뿐만 아니라 휴대전화 인증만으로도 통관번호 발급이 손쉬워졌습니다.
나이가 많으신 어르신들의 경우에는 그런 인터넷 세대가 아니기 때문에 좀 불편한 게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휴대폰으로도 이렇게 간단하게 어플을 다운로드 받아서 손자들을 뭐 도움을 받아서 할 수가 있도록 했고.
한편 관세청 웹사이트에서 통관번호를 받기 위해서는 회원가입 없이 수령인의 본인 확인 절차를 거친 후 발급이 가능합니다. 또 공인인증서를 통해 번호를 받을 수도 있는데 거래은행에서 인터넷 뱅킹을 신청하면 무료 인증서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MBC 뉴스 김정균입니다.
얼마 전 시애틀의 한 모텔에서 가스 누출로 인한 대형 폭발 사고가 발생했죠. 이어서 어제 LA에서는 도심 한가운데를 지나는 가스관이 파손되면서 주민들이 대피하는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여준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어젯밤 워싱턴주 시애틀 인근 브레머튼에 위치한 모텔6에서 가스 누출로 인한 폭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가스가 새고 있다는 신고를 받고 가스회사 직원이 도착해 작업을 하던 중 갑자기 폭발이 일어난 것입니다. 폭발 전 미리 대피했던 투숙객들은 모두 무사했지만 건물 안에 있던 가스회사 직원 1명과 현장에서 진화 작업을 하던 소방관 2명이 큰 부상을 입었습니다. 자칫 대형 참사로 이어질 수 있었던 사고였지만 가스 누출을 미리 감지한 모텔 직원의 신속한 대응으로 큰 인명피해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
Okay, this would cause a major pandemonium, me pulling this alarm, but my gut told me to, and I'm glad I did.
특히 폭발 사고 후 투숙객 중 2명이 실종된 것으로 알려졌지만 당국의 조사 결과 실종된 2명은 당시 현장에 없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당국은 현재 진화를 마치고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한편 오늘 오전 LA 보일헤이츠의 200 노스 세인트루이스 스트리트 지역에선 지하에 매장돼 있는 천연 가스관이 파손되며 가스가 누출돼 소방당국이 긴급 복구 작업에 나섰습니다. 다행히 폭발 사고로 이어지진 않았지만 인근 지역 아파트에 거주하던 주민들은 불안에 떨며 황급히 대피해야 했습니다. 이처럼 대형 참사로 이어질 수 있는 가스 누출 사고가 잇따라 발생하면서 주민들의 불안감이 커지며 확실한 안전대책을 요구하는 목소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여준호입니다.
월드리포트입니다. 아프리카의 사냥 관광 사업은 연간 1조 원대 규모입니다. 돈을 받고 합법적으로 사냥을 허용하는 건데요. 보다 엄격하게 규제를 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아프리카 나미비아 초원에서 거대한 코뿔소가 사냥꾼들에게 쫓기고 있습니다. 사냥꾼들은 달아나는 코뿔소를 향해 주저없이 방아쇠를 당기고 수풀 속에서 총에 맞아 죽은 코뿔소의 사체가 발견됩니다. 멸종위기종인 코뿔소 사냥은 금지돼 있지만 나미비아 정부는 무리에 해를 끼치는 코뿔소를 없앤다는 조건 아래 3억 8천만 원을 받고 사냥을 허가했습니다.
100%. I felt like from day one it was benefiting the black rhino, and I'll feel like that until the day I die.
최근 짐바브웨의 국민 사자로 불리던 세실의 참혹한 죽음으로 전 세계적인 비난이 일고 있지만 야생동물 사냥이 어제 오늘의 일은 아닙니다.
미국의 한 사냥 전문 여성 방송인은 전 세계를 돌며 야생동물을 사냥하는 방송 프로그램을 만들어 논란이 됐고, 최근에도 미국의 한 여성 사냥꾼이 남아공에서 사냥한 기린과 사자, 악어, 영양 등과 함께 찍은 사진을 소셜미디어에 올려 비난을 샀습니다.
Everything I've done here is legally. So how can you fault somebody because of their hobbies?
이렇게 재미삼아 또는 과시용으로 사냥을 즐기는 사람들은 사냥이 오히려 멸종위기 동물을 보호할 수 있다는 논리를 내세웁니다.
Done in such a way that we maintain and actually grow the animal populations that have gone through the breeding cycle, past the breeding age, old males that no longer breed.
그러나 세실의 죽음처럼 허가된 사냥을 틈탄 불법 사냥이 판을 칠 뿐 아니라 이들이 거리낌 없이 사냥하는 모습은 밀렵꾼들에게 야생동물을 죽여도 상관없다는 메시지를 줄 수 있습니다.
Cecil can die so treacherously and so tragically. It just shows what a slippery slope we are when it comes to protecting the rest of Africa's amazing species of wildlife.
하지만 아프리카 각국 정부들이 연간 1조 원대 규모의 사냥 관광 산업을 자진해서 포기하기는 쉽지 않은 상황. 원정 사냥꾼이 가장 많은 미국을 비롯해 국제사회에 보다 적극적인 대처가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한인을 비롯한 이민자 노동자들에게 적정 임금을 지불하지 않은 뉴욕시 하청업체들이 철퇴를 맞았습니다. 스캇 스트링거 뉴욕시 감사원장은 뉴욕시와 프로젝트 계약이 체결된 하청업체들과 직원 1000여 명에게 370만 달러를 지불하기로 합의했다며 임금이 체불된 노동자들의 이름을 공개했습니다. 시 감사원실은 또 임금을 받지 못한 노동자들은 핫라인으로 신고하라고 당부했습니다. 한국 정부가 해외에서 한국 문화를 알리는 데 기여한 공로자를 발굴하고 있습니다. 뉴욕과 뉴저지 등 미 동부에서는 뉴욕 한국문화원을 통해 후보를 추천하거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후보는 해외 거주자 대상으로 한국 문화 홍보에 20년 이상 기여한 공적을 검증할 수 있는 개인입니다. 유공자로 선정되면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표창이 수여됩니다. 지난 4월 자유의 여신상을 폭파시키겠다고 협박 전화를 했던 용의자가 체포됐습니다. 수사당국은 19일 42살 S씨를 거짓 정보를 유포한 혐의로 텍사스주 러보크에서 체포했다고 밝혔습니다. 웨스트 버지니아 출신의 청각 장애를 가진 용의자는 지난 4월 24일 청각 장애인을 위한 전화통화 서비스가 설치된 아이패드로 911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유죄가 인정되면 최장 5년의 징역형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퀸즈 플러싱 주민들이 Q44번 노선을 버스 전용 노선 BRT로 전환해 줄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퀸즈 지역 시민단체인 라이더스 얼라이언스는 최근 BRT 지지 서명지 2,000장을 뉴욕시 교통국과 메트로폴리탄 교통공사에 전달했습니다. 서명에 동참한 주민들은 플러싱 파슨스 블러바드와 메인 스트릿에서 출발하는 Q44 버스 노선의 경로에 따라 버스 전용 노선을 신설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환율과 증권 소식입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금요일은 흐리겠고 때때로 천둥 번개를 동반한 폭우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낮 최고 기온은 81도, 섭씨 27도, 밤 최저 기온은 70도, 섭씨 21도로 예상됩니다. 토요일은 화창하지만 가끔 구름이 많겠습니다. 일요일은 대체로 흐린 가운데 한두 차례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이상으로 KBN 뉴스를 마칩니다. KBN과 함께 즐거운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